늦은 밤 장수촌 산골초가에 손님이 찾아왔다. 손님은 하늘에 뜬 달빛과 별빛을 모두 얼굴에 받은 듯 하얀 얼굴에 흰 도포를 입은 기품 있는 선비였다. 그는 초가 앞에서 헛기침을 하더니 이곳에 살고 있는 자신의 동생 이름을 불렀다.
오성이 걔 있느냐?
불이 꺼져 있던 초가에 호롱불이 켜지고 방문이 소리를 내며 열렸다. 아니, 형님이 이 시간에 어인 일로... 오성은 병색이 역력한 얼굴로 낯설다는 듯 형을 쳐다봤다.
일단 들어가자.
오성의 형 진성은 늦은 밤 동생의 초가에 불쑥 찾아온 연유를 대지도 않고 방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재수 씨는 어디 갔느냐?
진성은 방에 오성 혼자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걸 보고 의아한 얼굴로 물었다. 어, 그것이... 오성은 잠시 멈칫했다가 입을 열었다. 산에 갔습니다. 약초를 캐러.
아니, 이 밤에 약초를 캐러 산에 가다니 그게 무슨 말이냐?
그것이 밤에만 보이는 약초가 있다 하여 그것을 달여 먹으면 제 몸이 좋아질 거라는 말을 듣고. 오성은 부끄러운 듯 고개를 돌렸다. 진성은 글재주도 뛰어나고 활발했던 동생이 병을 얻어 이렇듯 나약해진 것이 안타까웠다.
실은 내가 오늘 널 찾아온 이유가 있다.
무슨... 오성으로서는 그 이유라는 것을 알 길이 없었다.
내가 너의 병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왔다.
예? 그게 정말입니까? 힘이 없어 반쯤 감겨있던 오성의 눈이 번쩍 떠졌다.
그렇다. 묘화산에 가면 숲속 동굴에 생명수가 있다 들었다. 그 생명수는 죽은 사람도 살리는 묘약이라고 한다. 하여 나는 이제 그 생명수를 가지러 묘화산에 갈 것이다.
아니, 묘화산이라면 포악한 도깨비가 사는 산 아닙니까?
맞다. 생명수는 그 도깨비가 지키는 동굴 안에 있다.
오성의 얼굴에 근심이 피어올랐다. 형님이 거길 가신다고요? 안 됩니다, 그건. 저 때문에 형님을 잃을 수는 없습니다.
아니다. 나에게는 다 비책이 있느니라.
진성은 자신이 도깨비를 속일 비책을 오성에게 이야기해주고는 바로 초가를 떠나 도깨비가 생명수를 지킨다는 묘화산으로 향했다. 며칠 후 오성은 시신으로 돌아온 형을 마주했다. 아이고 형님, 어쩌다 이리 되신 겁니까? 이 못난 동생을 살리려고 이렇게 되시다니요. 오성은 자신의 가슴을 때리며 괴로워했다. 형의 시신을 멀리까지 가져다 준 나무꾼에게 고맙다는 말도 하지 못했다. 오성 대신 그의 처 선화가 나섰다. 고맙습니다. 먼 길이셨을 텐데. 선화는 다리가 지친 나무꾼을 마당 평상에 앉히고 떡과 냉수를 내주었다. 나무꾼은 그것을 맛있게 먹고는 시신을 찾게 된 경위를 이야기했다.
웬 선비가 묘화산에 올라와 도깨비 동굴 쪽으로 가길래 제가 막았습니다. 그러자 선비께서 자신의 동생이 장수촌에 사는데 병을 고쳐야 한다면서 생명수를 얻으러 도깨비 동굴로 가겠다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고집이 너무 세서 제가 도저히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걱정이 되어 다음날 동굴 근처를 돌아다니다 보니 이렇게 시신으로 숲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나무꾼은 말을 마치고 고개를 꾸벅 숙인 뒤 돌아가 버렸다. 나무꾼이 돌아가고 남편 오성에게 형님과 있었던 이야기를 모두 들은 선화는 눈을 반짝였다. 그러니까 도깨비가 탁주와 떡을 좋아하니 그것을 대접하고 동굴로 들어가 생명수를 호리병에 떠오면 된다는 말씀 아닙니까? 오성은 고개를 저었다. 그게 계획대로 되었다면 형님이 저렇게 시신이 되어 돌아오지 않았을 거요. 필시 도깨비에게 걸려 죽임을 당한 것이 분명하오. 오성은 방에 들여놓은 형의 시신을 망연히 바라보다가 갑자기 무언가에 놀란 듯 선화를 돌아봤다. 혹시라도 그 산에 갈 생각이라면 포기하시오. 알겠소? 당연하지요. 저는 세상에서 도깨비가 가장 무섭습니다. 선화가 배시시 웃으며 오성을 안심시켰다. 다음날 아침 오성은 선화가 남긴 서찰을 보고 바닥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다. 서방님, 아주버님의 장례는 잠시 미루어 주십시오. 제가 묘화산으로 가 생명수를 얻어오면 서방님 병환은 물론이고 아주버님의 생명 또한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서찰을 다 읽은 오성은 미친 듯이 밖으로 달려나가 선화를 찾았지만 새벽같이 길을 떠난 선화는 이미 도깨비 동굴로 향하는 묘화산 초입에 들어서는 중이었다.
흠, 이제 산을 오르기만 하면 되는데 역시 소문대로 산이 너무도 높고 깊구나. 선화는 보찜에 든 술과 떡, 그리고 호리병을 다시 한번 확인한 뒤 산을 오르기 시작했다. 산은 더없이 아름다웠으나 길이 제대로 나있지 않아 숲을 헤치고 거친 물살이 흐르는 계곡을 건너 다시 절벽을 기어오른 후에야 도깨비가 지킨다는 생명수 동굴 근처에 닿을 수 있었다. 선화의 온몸에서 땀이 비오듯 흘러내리고 하늘을 올려다보니 벌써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었다. 저기가 도깨비가 지키는 동굴인 듯한데. 선화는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당당한 걸음으로 수풀에 둘러싸인 동굴 앞으로 걸어갔다. 동굴의 모양새나 기운으로 보아 생명수가 있는 동굴임에 틀림없어 보였다.
감히 어딜 가려고 하느냐?
그녀가 동굴 앞에 멈춰서서 안을 들여다보자 어디선가 불쑥 도깨비가 나타났다. 도깨비는 푸르스름한 몸에 이마가 툭 튀어나오고 여기저기 찢어진 무명옷을 걸친 거구였다. 선화는 무서워 온몸이 덜덜 떨렸지만 마음을 굳건히 먹고 태연한 목소리로 앞에서 자신을 노려보는 도깨비에게 말을 건넸다. 저는 저기 산 아래 장수촌에 사는 선화라고 합니다. 여기 도깨비님이 동굴을 지키느라 늘 고생하신다는 말을 듣고 이렇게 떡과 술을 가져왔습니다. 선화는 보찜에서 주섬주섬 떡과 술을 꺼냈다.
흐흐. 요즘 나를 위해 술을 준비하는 이들이 갑자기 늘었구나. 하지만 내가 취했다고 하여 동굴 안으로 들어가 생명수를 길어가면 오히려 네 목숨이 위태로울 수도 있다는 걸 알아야 하느니라.
<laughs> 저는 아무런 사심이 없으니 제 술이나 한 잔 받으시지요. 선화는 미소까지 띠고 동굴 앞 풀밭에 도깨비를 앉히고 술을 따랐다.
아리따운 여인이 내게 술을 따라주니 참으로 맛이 좋구나. 어떠냐? 내 부인이 되는 것이.
도깨비의 난데없는 청혼에 선화는 적잖이 당황했지만 순간적인 기지를 발휘했다. <laughs> 영광입니다. 도깨비 어른의 부인이 된다는 건 생각만 해도 기쁩니다. 도깨비 어르신은 수많은 재주를 부리신다지요.
그럼 나는 도술도 부리고 하늘도 날고 인간보다 아주 많은 걸 할 수 있지. <laughs>
신이 난 도깨비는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며 쉴 새 없이 떠들어댔다.
선화는 장단을 맞춰주며 틈을 주지 않으려 연거푸 술을 따랐다.
까, 취한다.
떡을 안주 삼아 급하게 닭주를 마신 도깨비는 이내 옆으로 툭 쓰러져 골아떨어졌다. 도깨비가 완전히 잠든 걸 확인한 선화는 재빨리 동굴 안으로 뛰어들어갔다. 생명수는 도대체 어디 있을까? 동굴 안에 우물이 하나 있다고 했는데. 동굴 깊숙이 들어간 선화는 마침내 종유석이 기괴하게 솟아난 곳에서 우물을 발견했다. 동굴 안에 우물이라니 참으로 기이하구나. 그녀는 우물에 고인 물을 내려다보며 중얼거렸다. 저 물이 생명수란 말이지? 선화는 섬뜩할 정도로 푸른빛을 띠는 생명수를 조심스럽게 호리병에 담은 뒤 재빨리 밖으로 뛰어나갔다. 생명수를 챙기고 마음이 급해진 선화가 막 동굴을 벗어나 달려가는데 술에 취해 잠든 줄 알았던 도깨비가 벌떡 일어나 선화 앞에 우뚝 섰다. 선화는 겁이 나는지 양쪽 볼을 부풀린 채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도깨비를 올려다봤다.
흠, 내가 인간을 믿는 게 아닌데 어디를 그렇게 급히 가는 게냐?
선화는 무슨 영문인지 말을 하지 않고 손짓으로 산 아래쪽을 가리켰다.
집에 돌아갔다가 다시 오겠다고? 정말 나랑 결혼을 하겠다는 거냐?
선화는 고개를 크게 끄덕였다.
좋아, 믿어주지. 그런데 그 호리병은 뭐지?
도깨비는 선화의 손에 든 호리병을 획 낚아챘다.
설마 이 안에 생명수를 담아 도망치는 길은 아니었겠지?
선화는 대답 대신 고개를 내저었고 도깨비는 생명수가 들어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호리병을 흔들었다.
비었군. 내가 오해를 했구만. 그나저나 우리 혼례는 언제 올릴까?
도깨비의 말에 선화는 여전히 양볼을 부풀린 채로 허공에 손짓을 했다.
아, 집에 가서 혼수를 준비해 온다는 거구만.
선화는 그렇다는 듯 힘차게 고개를 끄덕이고 도깨비가 들고 있던 호리병을 받아 돌아섰다. 선화가 열 걸음 정도 걸어갔을 때 갑자기 도깨비가 선화를 불렀다.
그런데 볼은 왜 그렇게 부풀리는 거지? 가만히 있자. 그러고 보니 말도 안 하고.
어느새 도깨비가 선화 앞으로 다가와 의심스럽다는 듯 그녀를 살폈다. 이거 큰일인데. 선화는 잠시 당황하다가 몸이 아프다는 시늉을 했다.
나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입이 부풀었단 이야기구만. 참네. 인간의 몸을 내가 알 수가 있나? 아무튼 혼례 준비 잘해서 돌아오구려. 내가 기다릴 테니. <laughs>
도깨비는 기분 좋게 웃고는 돌아섰다. 드디어 동굴 근처를 벗어나 도깨비가 안 보이는 숲에 다다르자 선화는 입에 한가득 머금었던 생명수를 호리병에 뱉어냈다. 선화의 볼이 부풀려 보였던 이유는 그녀가 생명수를 입 한가득 머금었기 때문이었다. 다행이다. 도깨비가 눈치채지 못해서. 선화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산을 내려갔고 장수촌을 향해 지치는 줄도 모르고 달려갔다. 장수촌으로 돌아온 선화는 먼저 남편 오성에게 생명수를 먹였다. 이걸 드시면 병이 바로 나을 겁니다. 오성은 눈이 휘둥그레져 한참이나 선화와 호리병을 번갈아 보다가 호리병에 든 생명수를 한 모금 꿀꺽 삼켰다. 서방님, 어떠십니까? 어, 몸이 가벼워지고 있소이다. 병색이 짙었던 오성의 얼굴이 맑아지는가 싶더니 오성은 깃털처럼 가볍게 자리에서 일어났다. 어떻게 이런 일이... 몸이 너무나도 가뿐해졌소이다. 하하하. 오성은 순식간에 아프기 전에 그 늠름한 모습을 되찾았다. 서방님은 이제 되었습니다. 선화는 기쁜 마음으로 오성의 건강해진 모습을 살핀 뒤 이번엔 호리병을 들고 초가 뒤쪽에 있는 광으로 달려갔다. 오성도 뒤따랐다. 서방님, 제 말대로 아주버님의 장례를 치르지 않으셨군요. 다행입니다. 선화는 이미 썩어 들어간 진성의 시신에 남은 생명수를 아낌없이 뿌렸다. 오성과 선화는 반신반의하며 시신의 변화를 지켜봤다. 잠시 후 진성의 썩어가던 얼굴에 혈색이 돌고 그 피가 온몸으로 퍼져 핏기가 돌기 시작하더니 피부가 되살아났다. 오성과 선화는 경이로운 눈으로 그 변화를 지켜보았다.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나는 이미 저승문 앞에 있었는데.
진성이 마치 긴 잠을 잔 사람처럼 나른한 얼굴로 자리에서 일어났다. 형님! 오성이 진성의 손을 덥석 잡았다. 형님과 저 모두 제 처 덕분에 살았습니다.
그 말에 진성은 잠시 멍하니 있다가 모든 일이 짐작된다는 듯 놀란 눈으로 선화를 쳐다봤다.
재수씨가 설마 도깨비 동굴에 갔다 왔소이까?
진성의 말에 선화는 미소를 머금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삼 일 후 기력을 완전히 차린 진성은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고 오성과 선화는 예전의 삶으로 돌아갔다. 오성은 다시 글공부에 매진했고 선화는 남편이 글공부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다. 그리고 삼 년 후 마침내 오성은 과거에 급제하여 두 사람은 한양으로 올라가 고래등 같은 기와집에 살게 되었다. 이 모든 것이 선화 덕분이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부탁드려옵니다.